혼디 듣고 혼디 알고 혼디 지꺼지게 말씀. 지금 여러분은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의 사랑 좋은 제주를 듣고 계십니다.
네, 도내 다양한 모임과 동호회 만나보는 혼디 얼렁더울렁 시간입니다. 김겸주 리포터가 직접 찾아가서 얘기를 들어보는데요. 만나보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어떤 동아리 만나보고 오셨어요?
네, 이번에 만나고 온 곳은 연극 동아리인데요.
아, 너무 좋죠. 네.
네, 이 연기나 연극은 인간 고유의 감정과 몰입 또 표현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대체하기 어려운 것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음, 네네.
이 사람에 대한 애정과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매주 표현력을 키우고 또 대본을 낭독하는 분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제주 돌봄 지원센터에서 삼월부터 자조 모임으로 활동을 시작한 바투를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투, 음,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한데 어떤 활동하고 있을까요?
네. 네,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금요일, 셋째 주 토요일 이렇게 한 달에 세 번씩 만나서 두 시간씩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요.
네.
그중 한 시간은 할머니나 아이와 같은 사람을 묘사하거나 동물, 사물을 소리와 몸짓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고요. 한 시간은 대본을 정해서 함께 읽고 있습니다.
음. 네.
연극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발음, 발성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다 같이 연습을 하고 사물이나 사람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걸 언어적, 비언어적으로 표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서로의 표현력과 시각을 배워서 섬세하게 풀어내고 있는데요. 연극 동아리 바투의 순정님 이야기 먼저 들어보시죠.
네.
평소에 말하는 걸 좋아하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대본을 읽어가면서 어떤 목소리로 읽어야 되고 어떤 표정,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배우면서 대본을 숙지합니다. 오늘 제가 배역을 맡았는데요. 강아지 똥에 나오는 흑덩이랑 민들레를 맡았는데 이제 흑덩이 대사 중에는 하하하하 똥을 똥이라고 부르지 뭐라고 부르냐? 너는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개똥이야 개똥, 이 대사고요. 민들레에서는 그래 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존재란다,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저는 표현력이 풍부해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연극 활동하면서 자신감을 좀 얻게 되어서 기분 좋습니다.
음, 너무 잘하는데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서 연극 동아리 활동을 시작했는데 자신이 암기력이 굉장히 좋다는 걸 또 발견하셨대요.
어. 이건 또 굉장한 장점이죠.
네.
어.
이날 아동작가 권정생의 강아지똥 대본을 읽고 함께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앞서 들으신 것처럼 이 강아지똥, 민들레 두 가지 역할의 대본을 정확히 다시 연기해 주시기도 했잖아요.
네. 음.
이렇게 긴 대사도 금세 외우고 또 역할에 따라서 다른 톤을 사용해 연기하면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연극 동아리 바투의 수정님 만나봤습니다.
네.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요. 박수 전달하고 대본 읽기요. 돌아가면서 박수 치면서 이름을 외치는 거죠. 넌 누군지 제 기억에 남아. 누구니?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넌 누구니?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게 와닿아요.
이 연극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좀 얻고 싶은 것이 있으세요?
감정 표현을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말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또 이렇게 어, 모여서 좀 더 잘 해보고 싶고 잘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또 있다 보니까 더 열심히 연습하기도 하는 것 같고 그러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연극 동아리 소속답게 정말 모두가 한 분 한 분 다 말씀도 잘하고 어, 지금은 목소리만 들려드렸지만 실제로 마주 앉았을 때는 이 손짓, 표정 모두 다채로운 분들이었는데요.
네. 그게 또 연극할 때는 <laughs> 그럼요.
아주 중요하죠. 네.
네.
이렇게 처음에는 좀 어색하기도 했지만 점점 연습하면서 그 실력을 키우고 있고요.
네. 아.
어, 이제 활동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이제 할머니를 연기할 때는 이제 몸을 좀 구부리거나 천천히 걷거나 옆에서 아이를 연기하는 분은 좀 깔깔깔 웃는 소리도 잘 내고 이제 빠릿빠릿하게 돌아다니는 그런 모습도 보면서 이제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잘 관찰하고 그걸 표현하는지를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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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렇게 관찰력이나 표현력이 늘어간다는 걸 기관의 관계자 또 선생님의 이야기로도 이제 좀 들을 수 있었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연극 동아리 바투의 민주님 이야기 들어보시죠.
네.
좀 더 사회생활에 있어서 거리를 가깝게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이렇게 되어가지고 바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박수 치기도 하고 대본도 읽어보고 또 우리들의 규칙 정해가지고 규칙도 해보고 생생한 감정이 좀 있는 거, 생생한 느낌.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지역사회 분들하고 거리를 가깝게 지낼 수 있도록 목표가 있어요.
아, 확실한 목표가 있어요.
네.
근데 아까 제가 어, 바투가 무슨 뜻인지 좀 궁금하다고 얘기했는데 이분이 다 말씀하신 거네요, 보니까.
네, 어떻게 보면 좀 시작하게 된 이유에 좀 이름과 관련이 있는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깝게, 좀 거리도 가깝고 마음도 가깝게 이런 마음으로 이름을 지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어. 네. 이분이 또 그러고 싶다고. 음.
네, 너무 또 이름과도 활동하고 싶은 의지와도 잘 어울리는 분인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자기 표현과 자신감을 높이고 싶어 만든 자조 모임이기 때문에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신규 모집 계획도 갖고 있어서 앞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는 동아리가 될 것으로 또 기대가 되더라고요.
음. 사실 연극이 보통 보면은 뭐 비장애인들도 뭐 소심한 성격을 좀 고치고 싶다거나 아니면 표현력을 좀 키우고 싶다거나 이럴 때 제일 많이 추천, 추천하는 게 연기, 그죠? 연극 뭐 이런 건데 우리 장애인분들에게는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실제로 이 참여하시는 분들도 그걸 느끼고 있고요.
음. 어.
옆에서 지켜보는 분들도 확실히 말이나 표현력 또 자신감도 늘어나고 사람을 대하는 데에도 굉장히 그 자세가 달라졌다고 주변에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gasps> 어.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함께하고 싶은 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현재 제주 장애인 통합 돌봄 지원센터 이용하는 분들에 한해 모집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발음, 발성, 몸짓, 표현 관심 있는 분들은 해당 기관으로 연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연극 동아리 바투 만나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겸주 리포터였고요. 사랑 좋은 제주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